이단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좀 오늘은 살펴보려고 합니다. 3-4번 그중에 첫 번째, 이단들은 차별화를 통해 관심을 집중시키고 사람들을 끌어모으는데 실제로 이단들이 감춘 문제점 무엇인가를 좀 오늘 이 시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단들은 참 이외에도 공통점이 많이 있어요. 첫째 뭐냐면 도덕적으로 이단들은 문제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단뿐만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들도 영적으로 타락하면 반드시 윤리적 도덕적으로 타락합니다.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것은 뿌리고 드러난 도덕적 윤리적인 것은 열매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모든 이단들은, 교주들은 성적으로 물러납니다. JMS 아예 또 문선명은 제도적으로 시스템으로 아주 그냥 합법적으로 간통을 교류화했습니다. 그게 피가름 사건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고발도 당하고 가정 파괴물을 했는데 한국과 일본은 돈을 얼마나 많이 썼는지 잘 빠져나가요. 무섭습니다. 그러면 신천지 그 사람은 어떻습니까? 바람피다 걸려가지고 개망신 당하면서도 괜찮죠 또. 그 밑에 것다 들어갈까요? 한국의 이단들, 다른 나라 마찬가지입니다. 이단들, 사이비, 영적으로 문제인 사람들은 하나같이 다 성적으로 타락했습니다. 이게 이단들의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왜냐? 배후에 누가 있어요? 사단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거짓, 또 사단은 음란해요. 거짓말 잘하고 음란하고, 신천지는 거짓말하는 것을 모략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괜찮아요. 신천지 유익된 것은 별짓 다 해야 돼요. 그냥 거짓말해도 사기치고 다녀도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뭐 여자들이 뭐 신천지 사람 끌어오려고 남자들하고 막 꼬셔가지고 하룻밤씩 막 며칠 그냥 자고 데려가. 괜찮아요. 아주 잘한 일이에요. 신천지 박수 받을 일이에요. 말 돼요, 안 돼요? 이단만 그런 것이 아니고 이 종교에 사무친 사람들도 그죠? 음란하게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뭐뭐뭐 한 종교들 보면 그 사람들 엉망진창이 많아요. 타락해가지고 별짓들 다 해요. 겉으로만 그럴싸하게 포장하고 뒤에 사는 짓들은 진짜 지저분하고 짝이 없어요. 근데 기독교는 다 유리 거울 안에 들어있잖아요. 우리 기독교는. 그래서 어쩌다 그런 사람들이 그게 있지만 대부분 다 경건하잖아요. 하나님을 잘 섬기기 때문에 경건해요. 이단들은 진짜 이 도덕윤리적으로 심각합니다. 이단에 빠졌다. 나머지는 볼장 다 본 거예요.
한번 첫 번째 보겠습니다. 이단들이 어떻게 파고드냐. 첫째, 차별화 방법입니다. 보겠습니다. 차별화하는 방법은 기존 교회를 모함하며 대적하며 허무는 것입니다. 알고 보면 사실과 다르지만 사람들이 쉽게 미혹되는 것은 진실보다는 거짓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이단들이 진리를 가르치는 것을 이상하지만 사실은 진리를 왜곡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거짓을 좋아하는 자들은 거짓을 좋아하는 자들끼리 모이지만 결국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뿐입니다. 이단들은 차별하여 교회들을 파고들면서 자기들에게서는 복음이 있는 것처럼, 자기들만 뭐 제대로 진리가 있는 것처럼, 자기가 막 혼자만 계시 받은 것처럼, 기존 교회는 다 바벨론 교회고 뭐가 없는 것처럼 차별화시킵니다. 그래서 교회를 허물죠. 두 번째, 감추는 음모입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러나 이단들은 오직 자기들 속에 자기들 집단에 들어야만 구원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구별이 안 돼요? 구별되지요? 그들의 집단 속에 구원이 있습니까? 예수 믿는 믿음 안에 있습니까? 믿음 안에 있는 것입니다.
있습니다.
그렇게 가르친 것은 굉장히 음모입니다. 이단의 교주는 그러한 거짓으로 사람들을 속여서 자신을 신격화해서 군림하는 것입니다. 대다수 이단 교주들은 자신을 자칭 하나님이나 자칭 재림 예수 또는 시대적인 유일한 계시자 등으로 위장합니다. 그 자체가 사단의 거짓임을 알아야 됩니다. 저도 하마터 이단 넘어갈 뻔한 적이 있었어요. 제가 청년 때입니다. 교회를 다니는데 아주 저를 아끼는 아주 신실한 집사님이 계셨어요. 여자 집사님. 아주 그 어떤 기업체 회장님의 사모님이셨는데 우리 열심히 나오고 다 우리는 그분을 좀 참 신뢰했고 참 믿었고 그분이 또 워낙 신앙생활 잘하고 열심히고 뭐 예배 빠진 적 없고 새벽기도 금요철 열심히 다녀서 <clears throat> 좋고 그분이 사랑이 많아서 다 갖다 밥도 먹이고 다 해서 아주 그냥 좋은 집사님 줄 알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여자 집사님이 저를 불러요. 그래서 김형제, 예, 제가 한 사람 소개할 사람이 있으니까 좀 같이 만나재요. 특별히 김형제는 제가 특별히 예수 안에 사랑해서 그런다고 꼭 불쌍해서 봤더니 나오란 거예요. 그래서 갔더니 어디냐면 광화문 네거리에 있는 어떤 카페 2층인가 3층인가 카페로 만났더니 한 수명이 와 있어요. 뭐냐니까 엘리야 기도원 있죠. 거기 그 머시기 한 놈하고 그 쫄개들이 와가지고 얘를 데려왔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 이런 사람을 만나는 건 행운이라나요? 아무나 못 만난다면서. 그래서 얼마나 달콤하게 유혹하면서 그 사람들 얼마나 개폼 잡고 막 사랑이 흘러넘치는 것처럼 그런 건지. 그런데 하고 많은 사람 중에서 우리 교회 제가 다니는 교회에서 믿음이 제일 좋다는 집사님이 저를 코를 깨가지고 그리 데리고 간 거야. 이런 일도 비일비재할 겁니다. 그렇죠? 이 사단 하는 일들은 참 그렇습니다. 지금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다 믿음 좋던 사람들 따라가서 그렇게 되잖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모든 이단들은 교회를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죠. 신랄하게 비판해. 없는 것까지 뒤집어 씌워서 교회를 욕해요. 그러니까 불평불만이 있던 것들이 그렇게 하니까 막 그냥 시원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빠져들어가지고 불평세를 가고 누가 욕해주면 좋은데 막 욕해주니까 참패가 돼가지고 막 욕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가 있는 거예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깊이 기도하고 잘 분별하시길 바랍니다.